비가 많이 내리는 도로 우회전을, 뭐야 저거.
돌리고 돌리고
강강수월래를, 아이 수소성 대갈통은 비바로면은 온 몸뚱이가 가려워서 눈깔이 뒤집히는 건가. 영상에는 한 바퀴이지만 계속 돌고 있었다고 합니다. 아이, 고라지를 보니까 상조회사 영업사원도 빨리 돼질 것 같아 명함 안 줘버릴 것 같고요. 예. 운전대 잡고 옌병 떨면은 진짜 돼줘요. 그리고 갈 때는 아름답게, 예, 혼자 가버리는 매너만 부탁드립니다. 아, 이거나 먹어라. 직진 신호에 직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미친 넌 또 뭐야 이 망둥어. 아이, 앞차 구데기가 사탕바지 날리고 빤스런하는 거 쫓아가는 중이냐 이 갸새끼야. 그 와중에 보통 정신 꺾어진 구데기가 아닌 것 같은지 저 차 빠꾸 해줘버렸네. <laughs> 자연산 빨간맛 두 마리는 신고 넣어놨으며 절대 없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보행도 여지없이 방어보행하라는 거며 그깟 신호 이 아니, 사리곰탕 다 익기도 전에 바뀌니까 참으라니까요. 씨. 아이, 그냥 먹어라. 강변북로를 저 모질이들 열심히도 달려가네요. 예. 배달업계 미래는 오늘도 무지개 그냥 떠버렸네. 조만간 뒤에 통 하나 들고 여기 달릴 것 같으며 뭘 모르고 진입해서 달린 거겠죠. 예. 어디서 빠져나갔는지는 모르겠다라고 합니다. 아니, 몸뚱이 자연으로 안 들어가고 빠져나갔으면 다행이지 않을까. 아, 얘라 이게 뭐야 이 아이컨택은. 눈가리에 다이빙 해버리기 전에 끄져 이 쟤네 씨방새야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, 이거 차 버린 거라니까. 왜 주워가면 내 거 해버리면 안 되는 건가.
아쉬워라.
옆에 주민센터 간 거 같은데 주차 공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어깨 위에 달린 거 모자 쓸 때만 쓰지 말고 생각을 좀 하던지 운전대를 잡지 말던지. 아, 이거나 먹어라 이 개새. 빗길 신호 대기를
왔어!
뭐야 저거. 아, 이거 웃기네. 그간 윌리 영상 많이 봤지만 이 정도 빗길에 거시기 세워버리고 달려버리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으며 뭐 남들 피해 없이 기술 써버리고 볼거리 제공은 했지만 그래도 시부럴 뭔 일이 끝이 없는 게 아스팔트 아닙니까? 안전운전 합시다. 늦은 밤 고속도로 같이 보입니다. 아이, 저거 설마.
제발 그만해.
야, 이씨.
아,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뚝배기에 문신마냥 박혀있으면 안 봐요 노 빠꾸 돌려버리는 거는 과학이네요. 예. 뭐 내용도 없고 답도 없고 진행상황은 모르겠지만 이때 깜빡이가 영상에 보이면 운전자 시야에 저게 보였다 치더라도 이때 양보하려고 브레이크를 밟는, 아이 뽀로로도 절레절레 나올 정도의 장난질이며 저는 이 100대 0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보라니까요. 그러면 사고 안 날 거 아닙니까? 아예 쟤네 씨방새 목구멍까지 가서 니코틴 충전을 하고 있었으며 여지없이 고시레를 하고, 아, 보따리상인가 과자 선물 세트 마냥 오지게 물고 와버렸네. 이씨. 보행자가 없어서 두 건 나눠서 신고 넣어놨으며 하는 고라지가 유니세프는 마트 동정 기부 에디션 만들어버릴 정도의 애국자인 것 같고요. 예. 뭐 사고만 안 치고 애국한다면 예, 에라이. 우회전을 뭐야, 이 공구리는. 야, 그만. 그만하라고 클락션으로 샤우팅했는데 왜 쑤셔 넣냐고 이 개새야. 이쪽에 후진 주차하려고 한 것 같은데 처음에 그냥 전면 주차해도 되겠구만. 코너에서 똥꼬쇼 해야만 하는 샤머니 집에 있는 겁니까? 대물 100%만 받고 마무리했다라고 합니다. 사이드 미러만 보면 오토바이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후진할 때는 뭐겠습니까? 예, 후카 없다면 룸미러까지 확인하는 습관은 여지없지 않을까. 에라이씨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넌 못 지나간다.
클락션으로 랩 배틀 후에 바로 신고 개도라이. 진짜 오늘 대갈통에 향 그냥 꼽아줄라다가 참았다라고 합니다. 아이 뭐 짜증 나조에. 근데 이 정도면 아침에 일찍 눈 뜨면은 새벽닭 마냥 들려온 우리만으로 안부 인사 마냥 흔한 일상이라 그냥 조금 그러려니 하는 것도 중요하며 역시 운전대 잡는 순간 급발진은 여지 없네요. 에라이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아유, 저 씨부대기 컴퓨터 앞에서 오른손 단련 좀 더 해야겠네. 풀숲으로 던지려고 한 것 같지만은 조준 실패로 아름다운 아스팔트에 쓰레기가 쓰레기를. 아, 담배 꽁초도 버렸지만 잘 안 보여서 일단 두 건 나눠서 신고 넣어놨다라고 합니다. 네 그 잘난 자동차보다 아스팔트가 더 소중하며 뒤에 보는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평소 어떻게 다녔을 때 안 봐도 K 야동이지 않을까. 아이고 더러워.
이 차로는 올림픽대로 가는 방면인데 너는 거기 왜 자잡고 서 있어 이 개. 짱돌로 대가리 찍어버리고 싶네 그냥. 씨.
네,
자연의 소리는 여지없죠. 예, 얌체 씨 구데기들은 진짜 좀 후려 쳐버려도 정당방위 인정해주면 안 되는 건지. 아이 뭐 나갈 타이밍을 놓쳐서 그랬다. 우리 할머니 틀니로 랜디 존슨 공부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법규 지키는 운전자들은 호구입니까? 이씨. 아 돌아가던지 대역죄인 마냥 대가리 박고 빌면서 기어들어오던지. 이씨. 아이 그냥 버스 뒤 따라서
싸늘하다.
뭐야 좀. 야 이씨. 아 그냥 서 있었던 비공구리인 것 같으며 버스 응고 주름 몇 개인지 확인하며 가다가 이때 빠르게 치고 나가려고 악셀 밟았다. 트럭 응고 주름 그냥 펴버리는 겁니다. 특히 버스 뒤는 내시야 오바로 끝이고 용접해버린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거리 두며 끝차로에서 차로 변경을 한다. 앞에 공구리가 있나 하는 싸늘함을 느끼는 게 좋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아, 이 사타구니 시큼거리게 또 공사 현장을. 뚝배기 공사한 구데기들 존나 많은 곳이며 여지가 없어버리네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이 족봤다야. 유도선 따라가면은 쇠독 걸리냐 이 문딩이야. 저거는 분명 봤지만 그냥 귀찮아서 직진한 거 아니겠습니까? 공사 현장 대부분 유도선은 꺾어져 있으며 저런 정신 꺾어진 끝이 없습니다. 옆차와의 거리 두며 방호 운전 에라이씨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